티비 있는 사람 다 봤겠지?
다 봤지, 다 봤어. 다, 다 티비 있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몽골인데, 몽골 사람들.
어. 이런 방송에 몽골 나온 적이 처음 아니야?
처음이야. 그러니까 저기 진짜 난리 났어. 지금.
음,
그래도 또 이- 몽골에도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았대. 이렇게 뭐 몽골을 이런 뭐 이렇게 이렇게 초대해서 그러니까 아시아, 어, 아시아 이렇게 오게 해줘서 몽골 나라를 이렇게 세계 알려준 거 나도 감사하다.
음, 음, 어,
한국에서도 피지컬 아시아가 인기였지만 정작 더 큰 폭발은 예상 밖의 나라에서 일어났습니다. 바로 몽골입니다. 몽골 현지 분위기를 들어보면 거의 국가 단위 축제에 가깝습니다. 몽골 현지인들의 말을 빌려보면 사람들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보고 있어. 우리 할머니도 봤어. 팔십 대인데. 즉 젊은 층만 본 게 아니라 가정 단위로 티비 앞에 모여 앉아 응원했다는 겁니다. 지금 현지 상황은 이 영상으로 알 수 있는데요. 여기 한거구의 몽골 아저씨는 몽골팀의 주장 어르헝이 나오자 소녀처럼 좋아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에 여행을 주로 다니는 유튜버는 이번 피지컬 아시아를 보고 몽골의 매력에 빠져 다음 여행지로 몽골로 떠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인기를 체감하고 있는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유학생이 몽골에 계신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현지 반응을 물어보는 영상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 몽골에서 난리도 아니라며, 피지컬 아시아.
어, 어, 그니까 엄마 아빠한테 듣기로는 완전 난리가 났다고. 넷플릭스에서 몽골어 자막을 원래 없었거든?
넷플릭스에서?
어,
이렇게 기존에 없던 몽골어 자막까지 이번 피지컬아시아 프로그램을 기점으로 새로 생겼다며 신기해하였으며, 이어 피지컬아시아 십이 화에 나온 성문닫기에서 몽골과 한국이 일본에 비해 전략이 훌륭했다며 이야기하였는데요.
십이 화가 한국이랑 몽골이랑 일 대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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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뭐였는데, 종목이?
성문 닫기라고 그 앞에 성문이 이렇게 있거든?
올리는 거? 어,
근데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못 닫았어. 성문이 이렇게 있잖아. 줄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어,
근데 여기 여기 추도 하나 있거든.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잡아당기는 것보다 훨씬 뒤에 가가지고 각도를 이렇게 해서 수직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완만한 각도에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훨씬 더 무게를 덜 들 수 있다 하더라고. 일본 너무 가까이서 잡아가지고 수직으로 당겼고 몽골이나 한국이었나? 이렇게 해가지고 무게를 분산시켰다 해야 되나?
어.
도르래 법칙. 그렇, 그렇대. 일본이 전략을 잘못 짰대.
일본이?
그리고 이어 몽골 현지 반응이 궁금해진 유튜버는 몽골에 계신 부모님께 전화하여 진짜 몽골 현지 반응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재미, 너무 재밌게 봤던 것 같아.
현지 반응이 궁금해.
현지 반응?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볼게.
어, 좋다, 좋다, 좋다.
어, 나보다 몽골 현지 반응에 더 빠삭했을 수도 있어.
어,
나는 한국에 산 지도 오래됐, 엄청 오래됐으니까.
어, 좋아.
엄마 전화를 걸어볼게 그냥. 어, 엄마. 그냥 집에 쉬고 있어?
지금 어, 어, 오늘 쉬고 있어.
엄마, 엄마, 엄마 뭐해?
ээж нь гэртээ нөө одоо орой хоолоо хийх гэлтэй чинь.
아, 엄마 피지컬 아시아 봤어?
Үзсэн. Чи үзсэн юм уу?
누구랑 봤어?
Ээж нь аав нь Уянга бид гурав диван дээрээ сууж байгаад бүрстэй.
음.
Аймар сүртэй үзэл бид гурав.
엄마, 엄마, 이- 이제 한국말로 좀 해줘.
За.
그 이모한테 물어봤어?
왜 물어봤어.
몽골 반응이 어, 어떠, 어떻대?
монголчууд бүгдээрээ үз.
아, 한국말 해야 한다고?
어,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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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진짜 헷갈려. 자, 몽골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
너, 음, 다 보고 있어?
어, 다 거의 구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할머니도 봤어. 니 할머니가 팔십 대잖아.
<laughs> 팔십 대 할머니도 그냥 거의 다 봤어, 그냥 몽골 사람들은.
<laughs>
티비 있는 사람 다 봤겠지?
어, 다 봤지, 다 봤어. 다, 다 티비 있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몽골인데 몽골 사람들.
어.
그리고 부모님 또한 이번에 추가된 몽골어로 피지컬 아시아를 재미있게 봤다며 후기를 이야기하였는데요.
근데 자막이 원래 없었어?
자막이 이번에 처음이라고 했는데
음. 그 이번에 피지컬 아시아가 몽골어 자막이 처음이야?
처음이라고 어, 그런 얘기 들었어.
어.
처음이라고 했는데.
맞아, 나, 나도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엄만 재밌게 봤어?
엄마 재미있게 봤지. 아빠도.
좀 아쉬웠어?
아쉬운 거 없어, 엄마는.
아, 진짜?
왜냐하면 뭐 사람들이 생각이 다르지만
음. 근데 거기 나온 사람들이, 몽골 사람들이 한국에서 다 막 되게 각자 개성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거든? 몽골 사람들이 나온 캐릭터가
성격이 좋지. 특히 리더가
엄청 착한 것 같은, 착하신 것 같은데.
너무 착하고 존존하고 겸손해.
음, 음. 겸손해?
엄마 보기엔 어, 리더가 아니 엄마 언니 그렇게 안 봤어.
어,
나는 진짜 겸손하는데.
음. 어, 그니까. 몽골 그런 사람들 많아?
아, 몽골은 대부분이 좀 순하지. 왜냐면 그 땅이 좀 넓은 사람들이 마음이 넓다고 그런 말이 있어.
음.
뭐 이렇게 넘어가, 넘어가는 스타일.
그리고 유튜버는 한국의 현지 반응을 전해주고 부모님은 몽골 현지 반응을 전해주었는데요.
피지컬 아시아 한국에서도 엄청 떴는데, 근데 거기서 특히 몽, 몽골인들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엄청 좋게 보던데? 알고 있었어?
몽골 사람들을 좋게 봤- 봤다고?
유튜브 보고 댓글 보고 그러니까 다 호감 간다면서 뭐 그런 거 많던데.
그 많, 많, 많다고.
알고 있었어?
몽골, 몽골을 이렇게 한 사람이 많고, 몽골 사람들이 얘기로도 아웃한 다음에 몽골을 이렇게 엄마가 그냥 그 유튜브에서 봤어.
아, 진짜?
사람들이랑 어떤 라디오에서 이렇게 팟캐스트 들었는데 어, 나 몽골을 사랑한다고 진짜 몽골이 다르다고 태국 사람, 필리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음. 아, 뭐, 몽, 몽골 완전 난리 나겠다, 근데. 그, <laughs> 이런 방송에 몽골 나온 적이 처음 아니야?
처음이야. 그러니까 저기 진짜 난리 났어 지금.
음,
그래도 또 이- 몽골에도 이런 댓글이 너무 많았대. 이렇게 뭐 몽골을 이런 뭐 이렇게 이렇게 초대해서 아까 아시아 어, 아시아 이렇게 오게 해줘서 몽골 나라를 이렇게 세계 알려준 거 감사하다고 감사하다고 그런 댓글이 너무 많다고 하더라고.
음, 음. 어. 아, 진짜? 음, 음.
인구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받은 자체가 너무 감사하다고.
어, 엄마도 한국 처음에 왔을 때 한국 좋아해서 온 거야?
엄마 어, 한국에 올 때 어, 엄마는 그 한국어 배웠잖아.
음, 음.
한국말 배워가지고 한국에 진짜 가고 싶었어.
엄마가 한국어 아까 나왔잖아.
그래서 한국에 진짜 오고 싶었거든.
통화 고맙고 한국이랑 몽골이랑 더 친해진 것 같아서 유학한 입장에서도 기쁘다. <laughs>
몽골은 인구 삼백오십만, 세계 대형 국제무대에서 조명을 받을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피지컬 아시아는 달랐습니다. 넷플릭스 최초 몽골어 자막 지원, 세계 무대에 몽골 선수들이 제대로 등장. 몽골의 이미지가 힘센 나라에서 똑똑하고 전략적인 민족으로 재해석, 한국 시청자들까지 몽골팀의 호감 폭발까지 뜻밖의 수혜가 이루어진 겁니다. 특히 몽골인들이 충격을 받았던 건 이런 글로벌 규모 방송에서 몽골이 주요 캐릭터로 등장한 것이 처음이라는 점. 그 자부심이 어느 정도냐면 몽골인 스스로 국뽕이 차오른다고 할 정도입니다. 몽골 현지에서 들려온 말은 놀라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좋아해 준다면서 유튜브 댓글 보면 다 호감이다. 한국에서도 몽골팀 칭찬이 엄청 많다더라. 이런 대화가 몽골 가정에서 일상처럼 흘러나온다는 겁니다. 특히 몽골 사람들이 충격에 빠진 지점은 한국 시청자들이 보여준 존중과 호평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몽골의 현지 반응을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댓글은 한국뿐만이 아닌 몽골 등 외국에서도 볼 수 있는 소통의 장입니다. 이번엔 몽골에 대한 좋은 말들을 남겨주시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정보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